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면 송출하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현관이고요.
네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작은 방이에요. 네, 작은 방.
오, 잠시만요, 제보자님. 작은 방인데 조금 누가 집을 나갔네요.
아, 네, 맞아요.
근데 누가 나가신 거예요?
저희 언니가 같이 살다가 언니랑 좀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언니가 나간 상태고
그럼 제보자님 여기서 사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여기 산 지는 한 3년 좀 된 것 같아요.
그럼 언니분은 언제 나가신 거예요?
네. 여기 같이 들어왔다가 들어와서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나갔으니까.
네. 네, <laughs> 잠깐만. 그럼 저기는 시간이 멈춘 걸까요?
네.
아, 거의 3년 가까이가.
<laughs>
저 좋습니다. 네, 여기가 작은 방. 네.
네.
아, 근데 여기 반지하예요?
아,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여기가 주방 겸 거실인데,
주방 겸 거실.
네.
거실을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긴 해. 이런 데가 좀 오래된 주택이나 이런 데는 거실에서부터 좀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쭉 안방
네.
그런 것 같아요.
쪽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
맞아요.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뭐 화장실. 네.
여기가 안방인데요.
기타가 있네요.
네, 이거 이제 아빠가, 아니요.
기타 좀 치세요?
이제 아빠가 물려주신 기타인데, 아들 지금 자고 있어서.
아, 아들이에요?
네, 여기 이렇게 안방.
<laughs> 나 너무 당연하게 나와서 깜짝 놀랐어.
아, 네. 피아노 연주도 하시고. 자연스럽게 이제 정리한 것처럼 딱 앉으시는데, 우리 제보자님, 잠시만요.
네.
네, 정리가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저는 딱 알 것 같아요. 아, 몸이구나.
<laughs>
<laughs> 이거 집사연 아니다. 네, 우리 오케이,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제보자님. 네.
아, 이게 지금 제가 여기 이제 이사 온 지는 3년 정도가 됐고, 제가 몸이 아프기 시작한 게 한 3년 전부터쯤 증상이 나타났어요.
네네.
처음에는 신우신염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그때 병원에서 이제 초음파 검사랑 피 검사랑 했을 때 당시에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 증상에만 맞게끔 약을 먹고 이제 계속 재발했다가 약 먹고 나아졌다가 계속 그게 한 1년 동안 지속이 되어왔던 상태였었고 38도 이상 되는 열이 계속 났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때 당시에도 이제 피 검사랑 소변 검사랑 했는데도 아무것도 이상이 없게 나왔었고 계속 그런 식으로 아프다가 재작년 12월 달에 목 디스크가 재발을 하고 한 달 좀 넘게 아프다가 그게 나을 때쯤 되니까 허리 디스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아, 콩팥 염증.
네.
치료를 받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유 없이 몸이 붓기 시작하고 몸이 계속 안 좋아지기 시작한 거죠. 붓는 것 때문에 걷는 것 자체도 힘들었고 제가 감기를 진짜 거의 한 3, 4개월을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안 나아가지고 항생제를 3, 4개월을 계속 먹었는데도 안 낫고 그러다가 이제 6월 중순쯤인가 혈변을 보기 시작을 했어요. 7월 초에 대장 내시경이랑 위 내시경이랑 검사를 했을 때 직장 제자리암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암 제거도 했고 그때 제거하고 나서 감기도 낫기 시작하고 붓는 것도 좀 이제 가라앉기 시작하고 혈변도 나아졌었고요. 그러다가 암을 제거하고 나서 2주 후에 검사를 했는데 갑자기 고지혈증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간에 또 물혹이 모인다고 하고 간 수치가 일반 수치보다 5배, 6배가 더 올라갔다. 그렇게 돼가지고 먹는 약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됐고요.
그럼 제보자님 일단 저희가 그거는 들었는데 현상이 좀 의심되는 그런 건 없을까요?
현상이 의심되는 거 일단은 제가 잠들기 전에 안방에 저기 벽지 쪽을 보면 그냥 하얀 벽지인데 여기가 노랗게 보이고 옛날에 그 훈민정음 글씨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걸로 글씨가 빼곡하게 있는 그런 거를 좀 자주 봤었고요. 그리고 아까 아들이 누워있던 그 구석에 거기서 까만색 형체 같은 것도 한번 본 적이 있었고 아들도 지금 한 6, 7개월 전부터 제가 이제 현관문 밖에 있었는데 아이가 자지러지게 울면서 저를 찾더라고요.
네.
집에 들어왔더니 거실에서 장판 밟는 소리가 났다. 아무도 없었는데 아들은 화장실에 가 있는 상태였고요. 애가 기겁을 하면서 소리 지르면서 뛰쳐나온 거예요.
네.
그런 일도 있었고 작은 방에서도 시선이 느껴진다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윤시원님 방송 보다 보면은 폐가 같은 데 가면 소리 나잖아요. 틱, 탁, 뭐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
네.
그런 게 이제 자기 전에 항상 소리가 들려요.
이 부분은 제가 좀 죄송하네요.
그리고 네.
네. 네.
<laughs> 저희가 그 현관 바깥쪽에 센서가 있어요. 현관 센서등이 있는데 그 센서등이 원래는 제가 밑에 있어도 잘 안 켜지는 센서등인데 계속 꺼졌다 켜졌다 이러고 그리고 사람이 있어도 그게 원래 시간이 되면 꺼질 리가 없는 거잖아요.
에. 네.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이 안 꺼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들도 현재는 귀신을 봤다, 목격했다, 화장실에 혼자 들어가 있으면 여자 목소리가 들린다, 이런 식으로 증상이 좀 더 심해져서.
네, 일단 복합적인 문제가 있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전문가가 있습니다. 네. 진또 씨 얘기 좀 해주세요.
그쵸? 네.
전문가라고요? <laughs> 그죠?
전문가씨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문제는 있어요.
와, 아, 근데,
문제가 있는데 저는 그것 때문에 그래요. 해결 방안이 제보자님 이사를 가야지 해결이 되는 부분이라서, 예, 그래서 이거를
그건,
아.
그러니까 저희가 지하하고 반지하 부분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에 대한 해결점은요, 이 터를 벗어나는 거예요, 우선. 지금 저희가 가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세워봤어요, 저희가. 지금 일단 이 정도면은 저희가 모든 걸 다 100%까지 잡아낼 수는 없어요.
아, 네네.
일단은 옮기는 게 가장 중요한 100%짜리 솔루션이고, 이 나머지 부분은 우리 무당분에게 한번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아, 네. 저도 일단은 뭐 몸이 아프신 부분은 저도 뭐 콩팥 염증은 생겨봤어갖고 계속 그게 연달아 아픈 거는 염증이 생기면 뭐 신경이 눌리고 허리 디스크가 다시 시작하고 하긴 해요. 저도 똑같았거든요.
네.
일단 그거는 좀 심령적으로 가기는 좀 어렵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물어봤잖아요. 여기 혹시 반지하인가요? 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하나 반지하 부분은 몸 안 좋으신 분들이 있기는 좀 안 좋아요.
아니, 몸 좋은 사람도 병드는
아.
그러니까 몸 좋은 사람도 병드는 곳이어서 오히려 지금
데인데.
네.
면역력도 떨어지고 기력이 빠지신 제보자님께서 여기 계속 있는 것 자체가 사실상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이미 벌써 병원도 계속 지병까지 얻으셔서.
네.
네, 뭐 여기 있고 싶어서 계시는 건 아닌 것도 저희는 아는데, 제보자님이 지금 여기서 3년 정도 사셨다고 했는데 반지하라고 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단 여기 자체에는 모든 구색이 맞춰져 있긴 해요.
그렇죠, 그렇죠.
습하고 뭐 지하고 안 좋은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었던 장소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원망을 따라서 또 오는 거거든요. 그런 기운들이. 뭐 장판 걷는 소리가 또 지하 느낌에서는 날 수가 있어요. 이게 그냥 현상적으로 날 수도 있고 아니면 과학적으로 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습하기 때문에 물기에 의해서 눌렸다가 다시 마르면서 탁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틱톡 소리 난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게 또 온도차로 인해서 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귀신적인 건지 장소 때문인지 이것도 힘든 거고 어려운 거예요, 이게 사실. 그러니까 이런 복합적인 제보자님의 사연을 들었을 때는 우선 가장 베스트는 먼저 나오셔야 돼요, 거기에서.
네.
그리고 나서 다른 근본적인 원인을 좀 어느 정도는 찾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가 뭐 필요한 부분은 보내드리겠지만 저희가 솔루션 한다고 해서 장담을 못 해드리는 게 장판 소리 날 거고 틱틱 소리 날 거고 작은 방에서 시선은 계속 느껴질 거예요.
네. 네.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요. 이 솔루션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부적박사 진또님.
당연히 부적 박사니까 <laughs> 부적을 보내야죠. 네. 아, 일단은 여기는 잡기부 이런 것보다 터 자체를 좀 누르는 부적을 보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또 부적을 보내시는군요.
역시.
역시.
그리고 제보자님, 무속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무속적인 분을 찾아가거나 이런 게 좀 있었잖아요.
네.
이거는 앞으로 뭐 진또형 부적을 받고 나서는
아, 무당을 찾아가셨어요?
네.
있으셨죠? 뭐 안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제가 아무래도 형부가 무당분들을 좀 많이 신뢰하시는 분이라서 여기저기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그래가지고 가는 곳마다 제 얘기를 그렇게 하셨나 봐요.
많이 힘들다, 뭐 이렇게.
예. 예. 그렇게 얘기했더니 인제 거기서는 이제 다들 하시는 말씀이 뭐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 신을 안 받아서 병이 걸렸다." 뭐 그런 식으로 인제 얘기를 하시는데 일단은 저는 그거에 무게를 두고 싶진 않고요.
그 제보자님이 너무 100점짜리 말씀을 하신 게 그거에 무게를 두지 않고 있다.
네.
왜냐면 제보자님, 저희 영상을 좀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제보자님이 신이 왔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안 왔을 수도 있고, 항상 저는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다각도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제보자님도 물론 제보자님 일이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정확하게 중심을 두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는 제보자님이 신내림을 받는다고 해도 손해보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지만 제보자님이 신내림을 받았을 때 제일 좋은 사람은 그 사람이에요.
네. 해 주신 분이.
제보자님이 힘들 때 과연 그게 옳은 선택일까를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항상 당집귀 여러 사연이 나왔어요. 우리 제보자님들이 힘들 때 그들은 항상 신내림과 굿을 강요해요. 힘든 사람에게 더.
네. 맞아요.
이거는 공통 패턴이에요. 저는 제보자님 스스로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돈으로 차라리 지하에서 벗어나는 게 낫고, 차라리 그 돈으로 우리 애기 맛있는 거 사줄 것 같아요.
네네. 네.
우리 제보자님 목소리를 제가 계속 듣는데 유쾌하신 분이에요.
<laughs>
진짜로.
믿으세요, 신을, 자신을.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는 일단은 보류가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부분을 무속인에게 의지, 그러니까 저희한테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의지를 하는 거죠.
네.
근데 그 외적 다른 무속인에게는 의지하지 말아주세요.
음.
아 네네.
그냥 하나만 봐주세요. 아드님 하나만 보시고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거 일단 귀 닫고, 그게 맞아요.
네. 네.
지금 제보자님 팔자가 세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귀신도 씹어먹을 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막 겁먹지 마시고요. 그리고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집부터 일단은 옮기는 걸로 진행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작은 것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이 더 커지는 법이니까 우리 제보자님이 조금은 햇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속 시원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가 해결돼야지 두 번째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 제보자님 일단 첫 번째만 생각해 주세요. 일단 밖으로 나가자, 그런 거.
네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제보자님 또 용기 있게 이렇게 신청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신내림은 아니에요.
네네.
아셨죠?
네.
이래놓고 내년에 해서 저 시연님 저 무당됐어 이러면 진짜 그 쫓아가가지고 진짜 <laughs> 가만 안 둘 거예요 진짜. 아셨죠? 예? 아무튼 그 제보자님 우선 그 주소하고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저희 부적 박사가 부적 보내줄 거예요.
네. <laughs>
일단 받으시고 우리 화이팅 하시죠. 제보자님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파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